왜 우리가 교회에서 구제와 선교가 중요하지만 구제와 선교 이전에 말씀으로 명확하게 은혜를 못 받으면 구제와 선교가 오히려 편을 나누는 과정이 돼요. 여러분, 선교를 할 때, 구제를 할 때 여러분의 기준이 다 자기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분은 안 돕냐 말이에요. 왜 이 사람은 안 돕냐 말이에요. 내가 올라온 이 사람은 도와줘야 되지. 그러면 어떤 사람은 또 이전의 사람은 왜 나를 무시하냐고. 여러분들 어떤 걸 가지고 어떤 사람을 도울 거예요? 기준이란 게 뭐예요? 그래서 많은 교회가 선교하면서 다치고 선교하면서 파이 조각 쪼개다가 거기서부터 문제가 일어나요. 정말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서 그 마음을 회원들이 가져야지만 선교하면서 어려움을 안 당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전 세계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들이 제일 많이 파송됐는데 선교사들이 제일 갈등이 많아요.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분이 이런 거예요. 목사, 우리 이 교회는 선교 안 해가지고 다는 우리 교회 왔대요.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우리 교회도 안 합니다. 제가 그래. 그분이 보는 게 뭐예요? 그분이 보는 건 자기 마음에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그 선교가. 그러면 이 교회에서는 또 어떤 선교를 하지 마음에 들까요? 그러니까 이건 기준이라는 것이 나의 긍휼이라는 것이 먼저 한계가 있음을 인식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각자의 긍휼을 가지고 거기서부터 부닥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말씀 다시 봐보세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긍휼은 내가 원한다고 내가 긍휼이 되는 것이고 열심히 산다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음이니라. 긍휼의 주권이 주체가 누군지를 먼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62편 12절에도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시라. 어떤 사람에게 긍휼을 입냐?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신다는데 인자함도 주께 속했다는 거 뭐냐면 주님 당신은 긍휼이십니다, 이 말이에요. 주님 당신은 긍휼이십니다. 이것이 인자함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긍휼함이 나한테 속한 것이 아니에요. 그분에게 속하였다는 거예요. 즉 긍휼은 인간들이 생산해내거나 아니면 발휘하거나 하나님의 긍휼을 가지고 우리가 쪼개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 백성에게 보여지는 거니까 인간은 결코 긍휼로 인하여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고, 자신의 긍휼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얼마나 제한적인지가 폭로되어야지만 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